요번에는 옛날 이야기를 하여 볼까 합니다. 옛날에 형제가 길을 가게 되었는데 길을 가다가 황금 덩어리 떨어진 것을 각기 하나씩 줍게 되었더랍니다. 그래서 야, 이거 웬 행제인가 하고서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참 좋구나, 이렇게 형제가 서로 좋아하면서 길을 가는데, 길을 가다가 이 강을 만나서 나루가 있어서 배를 타고서 건너가게 되었다 하고 합니다. 저쪽 건네로. 그래서 형제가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강 중심에 와가지고 형이 가졌던 황금 덩어리를 강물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이, 아, 형님 왜 황금 덩어리를 강물에 던집니까? 그래서 형이 하는 말이, 내가 이 황금 덩어리를 갖고 오면서 생각하기를 만약성 동생 너가 없었더라면 황금 덩어리 두 개를 내 혼자 다 가질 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 이거 이런 나쁜 마음이 생기는 거, 견물생심으로 인해서 나쁜 마음이 생기는 거, 형제간의 의를 상할 것 같아. 이거 좋은 음, 물건이 아니구나. 좋은 물건이 아니구나. 그래서 요망한 물건이라 생각하고서 강물에 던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우도 가만히 그 형님 말씀을 듣고 나도 똑같은 생각을 했다 이게요. 그러니 나도 던져버린다. 그래서 두 동생이 황금 덩어리를 <laughs> 얻어가지고 강에다가 도로 다 던져 넣었다고 그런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가 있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견물생심 일으키는 거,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 이제 지배자가 피지배자를 부려먹는 이제 막 권성징악이나 이런 데 다 들어가는 그런 논리체계의 이야기 중에 하나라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인의예지 무슨 여러 가지 생활 환경에 맞는 도덕관념 이런 걸 가지고 지배자가 피지배자를 부려먹으려고 그러는 것이거든. 그런 데서 나오는 발상의 이야기다, 이런 말씀이야. 그게 교과서적인 이야기다. 이런 말씀인데, 그 가만히 생각해봐. 얼마나 그 두 형제 가면서 더 놓은데, 귀신이 더 놓은데 덫에 치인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 너희들이 얼마나 착한가 안 착한가 이거 보겠다고. 얼마나 기분이 찝찝할 것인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요새는 뭐 일탈, 일탈물, 어, 이탈물 점유죄에 해당한다고 남의 거 뭐 떨어진 거 주스면은, 어, 그래서 도리어, 그러니까 뭔가 꼬투리 잡힐 만한 거 자, 줄게 되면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니다, 이거. 횡재가 아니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뭔가 아무 탈 없으려면 별것 아닌 걸려면 별것 아닌 것으로 되지만은 그것이 뭔가 꼬투리가 잡혀서 사건화 되려면 돈 놓은 데 치인 그런 입장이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예, 가만히 생각들 해봐. 얼마나 불편한 심기가 되겠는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 감시받는 기분이 들고. 예전에 교통경찰관이 하는 말이, 보도에 나와서 하는 말이, 하는 말이, 운전기사들이 얼마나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가 일부러 골목길에서 공을 굴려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고 지대로 탁 서면 아, 잘 서는 거라. 그러니까 함정단속, 고개 넘어 함정단속하는 거와 똑같은 것이 그런 식으로 사람의 심리를 떠본다. 그런 심리를 떠보는데 당하는 입장, 역지사지해서 생각을 해봐. 얼마나 찝찝하고 기분이 나쁘건가, 이런 말씀이야. 남의 시험에 드는구나. 아, 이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른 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게 남의 시험에 든다는 게 참 기분 나쁜 거예요. 그렇다면 이탈물 점유죄이든지 뭔가 그 잊어먹은 놈이 허물이 더 많다는 게 그래 하는 말인 거거든. 뭔가 떨어뜨린 것을 습득했다. 그럼 그 습득한 그 자체가 허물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 아, 이걸 난 주인을 찾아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설령 그런 습득물을 해서 주어서 어디까지 가서 신고 어, 했다 하면 신고기관에다. 그거 좋은 거지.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배운 바대로 행동을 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지만 생각들을 해보란 말이요. 그거 아무 탈이 없으려면 무사하게 지나가겠지만은 그것이 조건이 돼가지고 아닌 막말로 도둑놈 쓰리꾼이 남의 것을 훔쳐서 거기서 중요한 것을 지가 빼갖고 저 어떤 사람이 실물한 거 잊어먹은 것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버렸다 그래봐. 어떠한 말하자면 중요한 그 지갑 같은 것을. 그런 걸 모르고 습득해가지고 갖다 신고했으면 말하자 물에 빠진 놈 구해줬더니 보따리 찾아내려나는 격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그게 아예 그냥 지나가면서 본체만체 한 것만도 못한 것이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그런 식으로 하, 말을 이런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한다 할 것 같으면 옆에 누가 죽어도 참견하지 말고 못 본 채 해야 된다는 뜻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금방 숨이 넘어가가지고 무슨 교통사고니 급한 말하자면 배가 아파가지고 막 어, 죽느니 사느니 하는데도 나는 <laughs> 너 못 본다 아무도 못 본 채 하고 가야 된다는 뜻이 나오잖아. 그리고 의로운 일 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지. 예. 생각을 해봐. 그런, 그런 거와 저런 거와 그 사안마다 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하려는지 모르지만, 아, 생각을 해봐. 금방 숨이 넘어가는 사람 살려주겠다고 말했고, 막 응급조치를 해제키는데, 만약 그 사람이 잘못됐다 그래봐. 네가 뭐 해코지해서 저 사람 죽은 거 아니냐? 이렇게도 허물덤태기를 쓸 수가 있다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귀신이 덫을 놓는데, 그 귀신이 덫을 놓는데 치여가지고 말하자면 사악한 귀신이 덫을 놓는 것이 덫을 놓는데 치여가지고 허덕이는 자가 있을 있, 있겠기도 하겠지만은 오히려 그 덫을 놓은 것을 말하자면 벗어나는 방법도 있을 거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못 본 채 하고 가는 것에 그 덫을 놓은데 벗어나는 <laughs> 것이 아니다 이런 뜻이지. 참견할 건 참견하고 관여할 건 관여해야지.
못 본 채 하고 뭐 그냥 간다 그래봐. 그러면 도리어 또 허물을 쓴단 말이야. 너 왜 그냥 갔느냐. 이번에 오늘도 뭐 보도에 기나무게 그 가수가 아무 탈이 없는 것 같이 말해 오토바이 바꾸서 차로 그냥 갔더니만 그 뺑소니로 몰리는 거지. 그와 똑같은 논리요. 그러니까 물어보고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그 보도에 보니까 씨씨티비에 친, 저, 보니까 애가 말아요. 보도에 건너가려고 횡단보도에 건너가려고 서 있는데 뒷바꾸질에다가 차가 탁 쳐서 잠깐 깔려 죽을 뻔해서 보니까 그 씨씨티비에. 그런데도 명함 한 장만 주고서 갔다니. 그래서 그게 말썽이 생긴다니. 그러니까 이 세상이 얼마나 살기가 힘들어. 그렇게 사방천전이 곳곳이 함정이고 덫이다 이런 말씀이요. 그래 그런 덫에 어떻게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느냐. 각박하게 나대고 야박하게 나대고. 계속 그렇게 사악한 귀신이 부정한 방법으로 덫을 놓는 게 부, 심기가 불편하, 어, 어, 저, 심기가 깨끗하지 못한 그런 처지가 된다 할 것 같으면, 심기가 그렇게 보여진다 할 것 같으면 그놈들 귀신한테, 그러니까 먹잇감으로 보여진다 할 것 같으면 그렇게 덫을 놔서 잡으려고 하는데요. 자, 잡을, 잡으려고 한다 이런 말씀이지. 그래 그게 거기에 여간해서 안 친다는 게 쉽지 않은 게, 그러니까 요리감, 너는 우리 감시하에 있다. 우리가 죽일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린다. 이런 뜻 아니냐 이런 말씀이에요. 사악한 귀신들이. 그 귀신들도 더 큰 귀신한테 조건을 걸고서 그럴 거란 말이야. 말하자면 아, 어, 싸움하러 나가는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 군령장을 쓰듯이, 군령장을 쓰듯이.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기분이 나쁜 일이냐 이런 말씀이에요. 그 까마귀가 <clears throat> 그 습득물을 주웠더니 어떤 사람이 그거 그 사람을 가지고 닦아서 주머니 쓱 닦아 놓는 줄 알고서 까마귀가 먼저 깍깍 너 그거 가지고 도둑놈으로 몰려. 이것까진 좋다 이런 말씀이지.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봐. 얼마나 찝찝해. 저 까마귀를 나 까치나 이런 걸 앞세워가지고서 나를 감시한다. 그럼 여기 천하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다 그런 식으로 사악한 귀신놈들이 다 내려다보고 일일이 그 졸개 말하자면 까마까치를 오작을 졸개 삼아가지고 감시를 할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요. 생각이 그렇게 안 들어가겠어? 그리고 남한테 귀신한테 감시당한다는 게 얼마나 기분 나빠.
보호 관찰을 받는 것까지. 보호 관찰을 받는 것 같잖아. 말하자면 전자발찌, 보이지 않는 전자발찌를 채워놓은 거. 채워놓고서 범인한테. 예. 그래서 나돌아다니게 해놓고서 저놈이 죄를 짓는가 안 짓는가를 보는 거와 똑같은 그런 논리가 된다, 이런 뜻이야. 그럼 까마까치가 저렇게 날 감시하는 저런 나쁜 놈이 나한테 그, 그걸 조정하는 놈의 귀신이 덫을 놨는데, 그럼 이 덫에 안 치이고 이 사람이 덫에 벗어나는 방법을 활용하여 승리하였다 하면, 저놈도 조건을 걸어 쓰고서 덫을 놨을 거라. 저 높은 귀신한테 나 잡으려고. 그러니까 거기 말하자 관리하는 놈 잡으려고 군령장 같은 걸 쓰고서. 그, 그놈이, 그럼 이 사, 이 돈, 덫에 치일 사냥감이 안 치였다 하면 너는 죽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자면 군령장을 썼을 거라. 이것은 상상하는 것이 이 강사가 강론에서. 그러면 군령장을 썼으니까 저 사람이 어떤 그렇게 사냥해 먹을 것이 요리감이 사냥 덫에 치지 않았으니까 너는 죽어야 된다. 너 하는 방법이 돈 놓는 방법이 잘못됐으므로. 이렇게 된다 이거. 그럼 그 까마까치 오작을 잘라 때려잡는 게 아니라 앞서 여러분들한테 전에 전에 강론을 했지만 가불병으로 돌아간다 이런 뜻이요. 금방 그놈이 새가 있으니 새 잡아 죽이지 않고 엉뚱한 놈을 대리빵으로 잡아 죽인다 이런 뜻이 된다 이게. 언제적 죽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 그런 식으로 시간차가 없어 시간이. 그러니까 먼저 땡겨다 쓸 수도 있고 나중에 땡겨다 쓸 수도 있는데 오작 대신 청소부가 비둘기 한 마리를 죽은 시체를 쓸어 담아가지고 쓰레기 바퀴에 쓸어 담아가지고 가져가더라 이런 뜻이지. 그 대리빵으로 죽은 거지 말하자. 아, 이렇게 돌아간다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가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그 전에 은을 청나라인가, 아, 명나라지. 명나라의 은을 우리가 공출해서 바칠 적에 그 감독관 있고 그 밑에 일하는 놈이 있는데 은을 정확하게 은덩어리를 백 개면 백 개씩 세어서 말하자면은 이렇게 박스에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고서 말이야 탁 자물쇠 떼우고 말이야 도장을 꽉 눌러 잡아서 못 열어보게 시리. 근데 가만히 곁눈질로 보니까 그 놈이 일하는 놈이 그 은덩이 하나를 슬쩍 해서 호주머니에 집어넣더라 이게.
그러면은 저놈도 말령 나중에 그 사, 사건화 된다면 거기 그 관리 책임자고 뭐고 거기에 있는 사, 있는 자들이 다 관련이 쑥밭이 될 판이요. 앞서도 이런 강론을 드렸지만, 그래서 금세 너 은덩어리 내놔라 이렇게 하질 않고, 아, 내가 지금 급한 볼일이 있으니까 내가 이따가 다시 와서 다시 점검할 거니까. 그러니까 말미를 주는 거예요. 다시 점검할 거니까 잘 일 처리, 일 처리 잘 하라고. 이러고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 다시 와가지고 다시 세어본다 하니 호주머니 닦아놓던 그 은덩어리를 다시 거기다 안 넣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다시 넣게 해가지고서 나중에 이 사람을 어떻게 질책해서 그 자리에서 축출하느냐 하면 작은 일을 꼬투리 트집을 잡아가지고 너 여기서 일 그만둬라. 다른 업무를 해라. 이렇게 업무 배제를 시키더라 이게. 그러니까 저놈도 살리고 나도 살고, 어, 이런 방법을 채택하는 거지. 만약 거기 은덩이 하나라도 없어진 것을 또 높은 기관에서 알고 저쪽에서 받아진 자들이 알으면 대박 다 차례대로 나라 임금서부터 차례대로 다 걸릴 거 아니야? 제대로 그런 거 확실히 하게 하지 않은 허물을 뒤집어 쓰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잘못하면 다 죽을 판이잖아. 그러니까 세상 사는 걸 어떻게 요령껏 처신하느냐, 어떻게 너도 살고 나도 사는 방법을 연구할 것인가. 아, 그렇게 뭔가 검은 마음이 있는 인간들은 가, 가까이 두면 그렇게 중요한 일에 가까이, 가까이 두어서 업무를 시키면 안 된다. 아, 이런 것이 또 뜻이 나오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얘기하는 게 전부 다 교과서적인 얘기, 이, 이, 이 얘기 교과서적인 얘기인데, 이런 말씀, 이런 강론을 하게 하는 이 사람은 또 뭐 어떤 귀신이 시켜서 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 또 들지 않겠어? 그러니까 번잡한 번뇌망상의 이런 이야기요. 이 강사가. 그러니까 얼마나 뭔가 말에 길가에 가서 뭔가 가다가 그런 이상나릇한 습득물을 줍는다는 것이 실상은 좋은 일이 아니라 이런 말씀이지. 허물을 쓰려면 큰 허물을 쓸 수도 있다. 별것 아닌 걸로 되려면 별것 아닌 걸로 되고. 이 세상이 얼마나 각박하고 야박하고 맑아.
그래, 뭐 이왕이 내가 살아온 바가 뭐 경갈하다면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걱정할 것이 없다 이렇게들 말들 하지만 어디 그래? 사방 곳곳이 함정이고 도실에서 빠뜨려 잡아 죽이려고 작정을 한다 하면 더러 먼지 안 나는 놈 없다고 어떻게든지 허물 덤태기를 씌워서 죽이려고 하는데 빠져나올 구멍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커다란 뭐 힘 가진 놈이 좌우한다 할 수밖에. 그리고 거기 들어와서 농락감으로 놀아난다는 것. 아, 인간들이, 각자 인간들이. 아니, 그렇게 사사건건 조그만 일이라도 일일이 사람마다 다 그 감시를 붙여가지고 그 따위 식으로 말하자면, 음, 세상을 사람, 인간들을 내려다보고 귀신, 귀신들이 그 따위 농간을 부린다면. 아마 뭔가 그렇게 그 습득할 물건이나 어, 저 이탈물 점유할 그런 상황이 앞에 벌어진다는 것은 아마 덫을 놔, 놓겠다는 거 아니야. 덫을 놓겠다는 거. 견물생심으로 덫을 놓아서 그놈 잡겠다는 뜻 아니냐 이런 말씀이요. 무슨 세상이, 요새는 어, 법이 잘 정리되고 이 말하자면 체계가 제도가 이런 거 문명이기 이런 게 잘 발달돼서 뭔가 이런 게 떨어져도 그래도 다 뭐 잊어먹은 놈이 허물이 많지만 음, 남도 또 허물에 걸리지 말게 하기 위해서 그거 카드 같은 거 잘못 쓰게 되면 다 걸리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일부러 또 정지 금방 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 잊어먹었는데 큰 손해는 아니야. 잊어먹으면 그 즉시 다 어, 카드 정지시키고 말하자면은 돈 그 몇 푼 들은 그것만 손해. 근데 거기 중요한 무슨 문서 같은 거. 그러니까 앞서도 이, 이 도둑놈이 그 문서만 싹 뺏어가고 그냥 실물 산 것처럼 습득물 저거 지갑을 따 버렸다. 그걸 모르고 다른 사람이 갖다 쓰면 그 사람의 허물 덤태기 쓰게 된다 이런 뜻이 나오잖아. 아, 물론 그렇, 꼭 그렇다는 건 아니야. 아, 이유 없이 남의 중요한 문서를 빼가고 뭔가 그럴 리는 없지 않는가 이런 말씀이지. 무슨 첩보원, 정보원 말하자면 그것을 이용하려 하는 막 산하 스파이 같은 그런 입장이 아닌 이상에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번뇌망상의 머리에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서 이런 이야기도 한번 해보는 거다, 이런 말씀이지. 예, 사람이 부정하지 않으면 정갈한 입장이 되면은 그런 것도 일일이 그렇게 돈 모으려 하는 것도 사방이 덧이지만 눈에 잘 안 띄게 된다고. 그리고 만만하게 보이니까 그 따위 시작으로 농락을 부리려고 귀신들이 농간을 부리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그렇게 비애스러우냐, 그, 그런 입장에 처한 사람은, 사람은 말이야. 인생을 살아오면서 역경이라 하지만 계속 그런 식으로 계속 뭐 말하자면, 음, 몰이를 해가지고 농락을 당한다 하면 누구든지 참 심기가 대단히 불편할 거다, 이런 뜻이지. 세상에 깨끗한 놈이 어디, 어디 있어? 더러운 먼지 안 나는 놈이. 어려서부터 못된 짓 안 한 놈 어디 있겠어? 하다보다 콩살을 해먹고 수박살을 해먹고, 어? 요새 뭐 핸드폰 가지고 뭐 남의 가랑머리 찍는다고 난리지. 그런 거 유가 아니라 이런 말씀이야. 아, 그 전에 개구장이도 개구타게 살아오지 않은 사람이 별로 없어. 또래 아이들 모여서. 다 말하자면 지금으로 보면 다 범죄 행위 같은 거 이런 거 다 하고 살았지. 그래서 그런 거 일일이 다 허물탈 잡아가지고서 말하자면 죄 주고 뭐 벌 주고 이런 논리 체계로 말한다면 이 세상에 범죄인 아닌 놈이 없고, 어? 조금 더 크다 하면 허물덤턱이 크게 씌운다 하면 살아날 놈이 하나도 없다 이게. 그런데도 이 세상은 지금 잘 굴러가고 있거든. 대로가의 고층 빌딩은 즐비하고, 아, 거기에 앞서도 여러분들한테 내가 조금 전 강론, 앞서 강론에 그 다 정상적으로 보아가지고 그렇게 안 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 그럼 다 그놈들 다 그럼 또 범죄인으로 뭘 해야 되느냐 이런 뜻이 나오잖아. 체제가 그런 거예요. 이 체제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자본주의 체제가. 자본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오늘도 시진핑이 보도에 본다 할 것 같으면 미국과 맞서겠다는 거 아니에요. 자본주의 체제와 공산주의 체제 한번 겨뤄보겠다. 아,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지. 예. 서구는 돈 있는 민주주의고 우리는 인민민주주의다. 아, 이렇게 나오잖아. <laughs> 민주주의도 다 다른 방식이 있다 이게. 어. 제도가 다르다 이게. 똑같은 민주주의를 하는 말을 써도. 예.
예, 이렇게 여러 가지로 강론을 한번 펼쳐봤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그 든다는 것이 기분 나쁜 것이다. 심기불편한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아, 이런 뜻을 여러분들에게 강론 드렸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나빠 그렇게. 또 불안하고 무언가 그렇게 어, 신고기관에다가 뭘 예를 들어 습득해서 주었다고 해봐. 그러면 아무 탈이 없으면 그것으로 끝나지만 오히려 그렇게 물에 빠진 놈 건져놓으니 보따리 찾아내놓으라는 격으로 나오게 된다 할 것 같으면 얼마나 그렇게 그게 불안한 건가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의로운 인간이 하나도 없게 실이 만드는 것일 수도 있다. 이게 그렇게 어, 덫을 놓게 된다면 귀신놈들이 덫을 놓게 되고 농간을 부린다면. 그리고 제일 기분 나쁜 게 까마까치 가지고 조종하는 거. 무슨 강론을 드리려면 비행기 쫓아가는 거. 이런 논리 제가 아주 그리고 감시받고 어? 보호관찰받고 하는 식으로 돼가지고 이 지옥 속에 말하자면 갇혀서 감, 영창 사는 걸 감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귀신놈의 새끼들이. 그러니까 무슨 선악 논리고 뭐 이런 게 다 그러니까 귀신놈들이 인간들을 지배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귀신이 뭐, 뭐, 뭐 있다 하면 있고 없다 하면 없다 한, 한, 한다는 그런 것인데, 아, 귀신이 뭐가 있어? 지금 화성도 가고 카이퍼 벨트 저 태양계를 어? 벗어나는 이런 세상에 문명이기 세상인데, 아, 또 이렇게도 말들 하잖아. 아, 귀신이 없다. 어, 서양 귀신이고 동양 귀신이고 사상 이념 귀신 뭐 무엇을 뭐 빅뱅 논리 이런 걸 말해 자, 작자론, 창조론 이런 걸 둔갑을 시켜서 빅뱅 논리를 둔갑을 시켜서 말들 했는데, 그 다 항성 우주 속에서 폭죽놀이에 불과한 것이 빅뱅 터졌다는 거. 서로 여러분들에게 앞서도 강론 드렸지만 가시벽 현상이 일어서 그렇게 우리 인간들 간간에 와 닿아서 보인다. 느껴, 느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론 드렸지만 그거와 같은 거예요. 그렇게 귀신이 어디 있어 하면 없는 것이고 귀신이 있다 하면 있는 것이고 어, 이런데 지금 그렇게 기분 나쁘게 시리 말하자면 까마까치한테 말하고 감시받고 예전에 까마까치 눈깔이 파먹으면 귀신을 본다고 그런 말도 있는데 그렇게 감시받는다, 감시받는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된다면 얼마나 기분 나쁘냐, 찝찝하고 불편한 심기가 되잖아. 예, 여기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한 것이 돼서 여기까지 강론하고 또 그만둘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참 더러운 지옥이다. 아, 한마디로 더러운 지옥이다. 그렇게 더러운 놈들한테, 더러운 귀신놈들한테 돈 놓은데 말하자면 똥 밟고 가듯이 밟아야 되고 치워야 되고 별탈 없으면 별탈 없고 탈이 있으려면 별것 아닌 것 같아 크게 모기불 같은 게 산화를 태우듯이 하게 되고, 아, 그런다는 뜻입니다. 예, 여기까지 이번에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 아주 기분 나쁜 거지 말이지. 말, 말하자면. 어? 예.